민주노동당 소속 순창 출신 산업경제위원회 오은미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80년 5월 광주를 기억하는 달입니다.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지만 31년이 지난 지금 중앙, 지방 권력의 독재와 횡포는 더욱 규모하고 악랄하게 그 정도를 더해갑니다. 전북도와 도의회 등 행정과 정치권이 지독한 편견과 무책임으로 일관했던 버스 파업이 일단락되었습니다. 그러나 전주 시내버스 파업만 타결되었을 뿐 시외버스는 아직도 156일째 장기 파업으로 이어가고 있고 이언주 의원과 본 의원의 농성 또한 오늘로 72일째를 맞이했습니다. 70여일이 넘는 기간을 도청 현관 앞에 앉아 있노라니 전북도의 현재와 미래가 한눈에 보입니다. 버스 파업에는 귀 닫고 눈 감았던 전북도와 도의회가 어느 날 LH 분산 배치와 관련해서 의기투합하더니 대대적인 유치쇼를 벌이기 시작하였습니다. 도청사 내에는 물론 전북도를 온통 LH 현수막으로 도배질하였고 수십억 원의 혈세를 들여 이명박 정부를 향해 안 해본 일이 없이 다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언론의 화려한 조명을 받으며 한바탕 휩쓸고 간 LH 분산 배치 결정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 전북의 염원과는 상관없이 중앙 언론과 경남은 이미 진주로 일괄 배치 결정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공언한 바 있는 지사님의 남다른 각오가 지금도 유효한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고 이명박 대통령을 향한 지사님의 용비어천가가 왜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땅바닥에 패대기 쳐졌는지 궁금하기조차 합니다. 본 의원이 지난주 2일 LH 분산 유치를 위해 쓰여진 전북도의 예산 집행 내역 자료를 요구하였습니다. 9일 결제 중에 있고 그날 안으로 제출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퇴근 시간이 지나도록 아무런 연락도 없더니만 지역 지인을 통하여 잘 봐달라는 부탁의 전화가 왔습니다. 그냥 넘어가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담당 부서에 전화하여 담당자를 바꿔달라 했더니 퇴근했다 하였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사무실에 가봤습니다. 퇴근했다던 담당자가 버젓이 사무실에 있었습니다. 뒤통수를 얻어 맞은 듯 했습니다. 자료를 취합 중이니 11일 오전까지 제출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당일 안으로 제출하겠다던 약속을 상기시키며 밤 12시까지 시간을 주고 다시 가지러 오겠다고 했습니다. 본 의원은 밤 12시경에 다시 도청사에 들렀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나와 있지 않았고 아무런 연락조차 없었습니다. 그리고 도가 약속했던 어제 11일에도 자료 제출이 곤란하다는 이유로 정무부지사가 설명해 줄 것이라 하였지만 지금 이 시간까지 아무런 얘기도 없습니다. 도민 여러분, 도민을 대표하는 의원에 대해 이처럼 거짓과 속임수로 기만하고 우롱해도 되는 것입니까? 무시와 버티기가 만사인 오만한 전라북도, 그 종착점은 대체 어디까지입니까?
또한 뭐가 그리 떳떳하지 못해 자료 제출이 곤란하다는 것인지 정중한 사과를 요구하며 빠른 자료 제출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도민 여러분, 요즘 또다시 전북의 미래, 이후 100년을 책임질 것 같은 삼성의 투자 현수막이 도청사와 거리를 메웠습니다. 그러나 정치권과 도민들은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2021년, 그러니까 10년 후부터 투자를 위한 MOU 체결에 마냥 박수칠 수만은 없다는 것을 지난 시기 무수히 명멸해간 MOU 체결 등을 통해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의구심에 대해 명쾌한 설명 없이 호들갑을 떨면서 현수막 정치, 이벤트 정치로 도정을 이끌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전북도민 여러분, 새만금, LH, 삼성, 전북의 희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모두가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존재합니까? 사람입니다. 전북도민입니다. 전북도민이 중심이 되지 않는 새만금, LH, 삼성 등은 200만 전북도민을 전시행정의 들러리로, 정치적 깜짝쇼의 도구로 전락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도민들의 혈세를 내 주머니 쌈짓돈 꺼내 쓰듯 뿌려대며 민심을 현혹하는 현수막 행정, 이벤트 행정, 기만 행정의 중단을 도민의 이름으로 요구합니다. 또한 전북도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도정에 대해 묻지마식 들러리로 민심을 호도하고 교란하는 특정 단체들의 활동에 대해서도 많은 논란과 의혹이 제기되고 있음을 알고 자제할 것을 촉구합니다. 또한 LH 관련 예산 집행 내역 자료를 빨리 제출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